안녕하세요, 와푸벨입니다. 오늘도 와푸벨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월드컵 기념 축구선수들이 만든 와인 베스트 텐입니다. 드디어 개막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우리나라도 역시 월드컵에 참가하여 십육 강에 도전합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을 응원하고 축구를 좋아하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축구선수들이 소유한 와이너리에서 만들거나 콜라보를 통해 출시한 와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이니에스타. 축구선수들과 관련된 와인을 얘기할 때 안드레스 이니에스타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스페인과 바르셀로나에서 활약한 이니에스타 선수는 특히 남아공 월드컵에서 스페인을 우승으로 이끌었기에 가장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이니에스타의 와이너리는 보데가 이니에스타 와이너리예요. 보데가 이니에스타 와이너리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이니에스타의 아버지가 포도밭을 구매한 것으로부터 시작했어요. 십 헥타르의 작은 포도밭에서 시작했지만 맛있는 와인을 생산하는 현대화된 와이너리로 거듭납니다. 와이너리는 스페인 중앙 고원과 지중해 사이에 위치해 맛있는 포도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에요. 이 이니에스타 와이너리는 자연을 존중하면 할수록 더 큰 보답을 받을 수 있다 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자연의 특성을 와인에 담는다고 합니다. 토착 품종인 마카베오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은 샤르도네, 뿌띠베르도, 소비뇽 블랑 품종의 와인을 생산해요. 우리나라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꼬라존 로꼬 레드 뿐만 아니라 다양한 화이트, 레드, 로제 와인들을 만듭니다. 가벼운 스타일의 와인들을 잘 만들어요. 리오넬 메시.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역사상 최고의 축구선수 중 한 명, 리오넬 메시도 본인의 이름을 딴 와인이 있습니다. 수많은 개인상과 발롱도르, 우승컵까지 따낸 리오넬 메시는 축구의 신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아르헨티나 와인 브랜드인 발렌틴 비안치 와이너리가 리오넬 메시의 이름을 따서 레오 와인들을 만들었습니다. 레오 프리미엄 말벡 또는 엘 텐 프리미엄 말벡은 메시 결혼식 답례품으로도 쓰였고 레오 말벡, 레오 토론테스 등의 와인들도 있어요. 특히 레드 와인들은 아르헨티나의 유명 품종인 말벡으로 만들어지며 수익금은 레오 메시 재단에 기부되어 어린이의 건강과 교육을 위해 쓰인다고 합니다. 결혼식 답례품으로 쓰인 엘 텐 프리미엄 말벡은 아르헨티나 현지 가격으로 약 구천 원 정도였어서 메시의 검소한 평소 모습이 또 한 번 드러났다고 해요. 잔루이지 부폰. 이탈리아와 유벤투스의 세계적인 골키퍼였고 이천육 년 월드컵도 우승한 경험이 있는 잔루이지 부폰 역시 자신만의 와인을 출시했습니다. 부폰은 예전부터 와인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기로 유명했어요. 파비오 코르델라 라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이름을 딴 와인 라인을 런칭했습니다. 부폰 샵 원이라는 시리즈로 레드, 화이트, 로제 와인이 있는데요. 각각 일 년에 삼만 병씩만 만들 정도로 수확을 제한하며 좋은 품질과 맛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레드 와인은 프리미티보 품종, 화이트는 샤르도네를 쓰는 이 부폰의 와인들 가격은 약 삼만 원에서 사만 원이라고 해요.
마렉 함식. 나폴리의 영원한 스타 마렉 함식 선수도 본인의 와이너리에서 자신의 이름을 딴 와인을 만듭니다. 마렉 함식 선수는 뛰어난 활동량과 헌신적인 플레이, 그리고 특이한 머리 스타일로 인기가 많았는데요. 머리에 바를 왁스 살 돈만 준다면 나폴리를 위해 뛰겠다 라고 할 정도로 팀에 대한 애정이 높았습니다. 함식 와이너리는 와인 산지로 유명한 이탈리아 베네토 지역에서 스파클링 와인을 비롯한 맛있는 와인을 만들어요. 특히 함식 와이너리에서 만든 프로세코는 식사 자리에 식전주로 마시면 정말 좋다고 합니다. 가격은 현지에서 약 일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다비드 실바. 스페인의 창의적인 미드필더, 맨체스터 시티 축구클럽의 레전드로 기억되는 다비드 실바 역시 본인 소유의 와이너리가 있습니다. 스페인 카나리아 제도에 위치한 그란 카나리아 섬의 보데가 타메란에서 맛있는 와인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란 카나리아 섬은 와인으로 엄청 유명한 곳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지역 출신인 다비드 실바 선수가 화산섬인 이 섬의 개성적인 토양을 바탕으로 유기농 방식을 통해 와인을 만들어내면서 그란 카나리아 섬의 와인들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이 보데가 타메란 와이너리에서도 다양한 포트폴리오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빈티지가 첫 빈티지인 만큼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다비드 실바의 와인들입니다. 데이비드 베컴. 잉글랜드의 축구 스타 데이비드 베컴과 그의 아내 빅토리아 베컴은 와인을 너무나 좋아하기로 유명합니다. 실제로 기념일이면 샤토 라피트 로칠드, 샤토 마고 등 수백만 원이 넘는 와인들을 마시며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해요. 또한 한때는 베컴 부부가 스크리밍 이글에 빠져서 나파밸리 와인들에 큰 관심을 보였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와인에 대한 애정이 각별한 나머지 데이비드 베컴은 빅토리아의 서른네 번째 생일 선물로 와인이 아닌 나파밸리의 와이너리를 선물했다고 해요. 안드레아 바르잘리. 한때 이탈리아와 유벤투스의 빗장 수비를 책임졌던 안드레아 바르잘리 선수도 와인을 만들어요. 맛있는 와인들이 많은 이탈리아답게 이탈리아에서 뛴 선수들은 와인에 관심이 많은 듯합니다. 유벤투스의 스타였던 바르잘리도 마찬가지예요. 시칠리아에 있는 와이너리의 멤버로 토착 품종들을 기반으로 한 향이 강하고 야생적이며 스파이시한 와인들을 만듭니다. 바르잘리의 거친 축구 스타일처럼 와인도 비슷한 느낌을 준다고 해요. 루치아노 스팔레티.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수비수, 나폴리에서 세계적인 선수로 거듭나게 된 김민재 선수의 스승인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도 맛있는 와인을 만듭니다. 로마, 인터밀란 팀을 거쳐 나폴리를 지도하고 있는 이탈리아 축구선수 출신인 스팔레티 감독은 라 리메사라는 와이너리에서 보르도 캄포라는 와인을 만드는데요. 이탈리아의 유명한 포도 품종인 산지오베제와 메를로 포도를 섞어서 와인을 생산합니다. 이탈리안 요리, 소시지 등의 그릴 요리와 잘 어울려요.
프란츠 베켄바우어. 독일과 바이에른 뮌헨의 레전드인 프란츠 베켄바우어도 유니크한 와인을 만듭니다. 역대 베스트 수비수 중 한 명으로 자주 뽑히는 베켄바우어 선수는 발롱도르를 수상하기도 했어요. 베켄바우어는 남아공에서 천혜의 환경으로 둘러싸인 라머쇽 와이너리를 공동 소유하고 있습니다. 라머쇽은 양들의 구석이란 뜻인데 이 와이너리가 위치한 자연과 그 삶에서 이름이 유래했습니다. 라머쇽 와이너리는 다양한 라인업의 와인들을 만들어요. 그리고 소유주인 베켄바우어와 협업을 통해 수비수이면서 공격에도 자유롭게 가담하는 선수를 가리키는 리베로라는 용어와 베켄바우어 선수의 오 번을 합쳐 리베로 넘버 파이브라는 와인을 만들었습니다. 전설적인 선수 베켄바우어에게 헌정하는 와인이에요. 베켄바우어 얼굴이 있는 독특한 레이블에 시라, 까리냥, 그르나슈, 비오니에, 슈냉블랑을 독특하게 혼합해서 만든 재미있는 와인입니다. 안드레아 피를로. 이탈리아 국가대표팀 중원 사령관이자 후방 플레이메이커의 교과서라고 불리우는 이탈리아 축구 전설 안드레아 피를로도 와인 사업을 합니다. 이천칠 년에 가족들과 함께 와이너리를 시작했어요. 브레시아 근처에 위치한 프라텀 콜러 와이너리에서 안드레아 피를로는 와인 재배, 수확, 양조에 이르기까지 와인 메이킹 전반에 많은 관심을 보이며 참여한다고 합니다. 이 프라텀 콜러 와이너리는 맛있고 좋은 와인들을 만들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농법 등으로 친환경 와인을 생산해요. 토착 품종뿐만 아니라 메를로, 산지오베제, 까베르네 소비뇽에 이르는 다양한 품종으로 맛있는 와인들을 만듭니다. 이상으로 축구선수 와인 베스트 텐을 소개해드렸어요. 재미있게 시청해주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